맛잘알 꿀디, 미국에서 먹었던 것 중에 뭐가 가장 맛있었나요? 미국에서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거는 컵라면입니다.
컵라면.
죄송해요. 진짜 솔직하게 저 얼만큼 이제 에너지가 달아올랐냐면 얼굴이 빨개졌네요.
왜냐면 또 저희가 그 또 시국이 시국인지라 이제 뭐 외부에 맛있는 걸 먹으러 간다든지 이런 거를 좀 많이 못했어요.
네. 네. 네네. 그게 쉽지가 않았어요. 맞아요.
이제 다 거기서 있는 음식으로 먹고 시켜 먹고 막 이랬기 때문에 그래서 컵라면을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죠.
그렇죠. 네. 네네네.
자, 코엔삥님, 한국 들어와서 제일 먼저 먹은 음식이 뭐야?
네. 와.
아, 제일 먼저 뭘 먹었더라?
나도 뭐 먹었었지?
아, 들어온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.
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 네. 맛있는 걸 많이 먹었습니다.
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요.
네.
저희 얼굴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살짝 <laughs> 포동스가 돼버렸죠.
네. 조금 살짝 포동포동 <laughs> 돌아왔습니다. 예.
자, 그 다음에
네. 형원이 마누라님, 최형원 씨 미국에서 뭘 먹었길래 그렇게 잘생길 수 있어요?
미국에서 스테이크를 좀 많이 먹었습니다.
아,
거의 삼시세끼 스테이크를 좀 먹었던 기억이 있고요.
스테이크 좀 그만 드세요.
그러니까 나는
뭘 먹자 하면 맨날 스테이크를 하니까.
고기도 좋아하긴 하지만 원래 한국에 있을 때 스테이크를 막 많이 먹진 않잖아요.
네. 네. 아스파라거스도 먹어요?
그건 뭐예요? 그건
그 스테이크 옆에 있는 그 아, 장식품.
장식품이잖아요. 장식품.
아.
자, 근데 꼭 나는 스테이크를 비행기랑 저기 뭐야 미국만 가면 먹고 싶더라 그렇게.
<laughs> 예. 예.
<laughs> 한국에서는 별로 생각 안 나.
<laughs> 그 기분이 그래. 뭔가 미국 내리면 있잖아. 미국에서 딱 비행기에서 내리면 뭔가 야.
일단 한번 칼질 한번 썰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.
그렇죠, 그렇죠. 약간 그런 느낌이 있죠.
그런 느낌이어서 스테이크를 많이 먹었던.
네네네.